희바 따라 따라 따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신규 코스튬 나락의 파멸자 한번 사서 입어보고, 그리고 요일던전과 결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3명이 있죠. 테오랑 에이스, 카일을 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델론즈는 그냥 저번 영상에서 만들어가지고 그냥 놨습니다. <laughs> 멋있으니까. 델론즈를 장비를 좀 바꿨거든요. 이렇게. 야하. 루리에 있던 걸 빼왔고, 그리고 이것도 꼈고, 이거랑 이게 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장비가 되게 좋아졌죠. 지금 에이스를 자주 잘 키우고 있어요. 레벨 30이 됐고 32 이렇게 끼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더 키워야 되긴 하지만 <laughs> 카일도 이렇고 테오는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한번 사볼까요? 코스튬? 토파즈 되려나? 다 사는 건 되게 무리일 것 같고요. 2주년, 네, 레전드 2주 한정 판매인데 나락의 파멸자. 저는 3개만 사려고 합니다. 다 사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요. 에이스 지금 제가 푸른 달빛 쓰고 있는데 되게 이번에 나온 건 되게 멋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테오!
어리석구나.
이번에 나온 그 나락의 파멸자는 칼에 되게 불이 나더라고요. 이런 코스튬 처음이지 않나? 되게 무기가 빛나요. <laughs> 불이 나, 불이 나. 그리고 카일. 야, 지금 무기 진짜 멋있다. 그리고 에이스. 덤벼볼 테냐? <laughs> 와, 칼 진짜 멋있는데? 와, 칼 보소. <gasps> 뭔가 악마 같아, 악마. 이 3개 사볼게요. 에이스부터 구매하기. 기간 한정 코스튬이니까 빨리 사야겠죠? 네. 여러분 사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사볼게요. 네, 레전드 코스튬. 야, 300루비랑 20 토파즈. 뾰로롱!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덤벼볼 테냐?
초상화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요? 뾰로롱! 오!
덤벼볼 테냐?
오! 이게 낫다. 뭔가 되게 강한 느낌 나는 눈빛? 에이스가 바뀌었는데? 하여튼 이게 샀고요. 네, 구입했고요. 그 다음에 테오. 테오는 아직 코스튬이 없어가지고 잘 됐습니다. 이번에 사야죠.
어리석구나.
오, 갑자기 나이가 더 늘어 보여.
어리석구나.
오, 진짜 대박이다, 이번 코스튬. 이렇게 자주 나올까요? 무기가 이렇게 빛나는 거? 불 나오는 거?
기간한정 코스튬 나락의 파멸자 테오 구입해줍니다.
어리석.
과연 초상화는?
어리석.
오,
어리석. 어리석.
기본이 더 멋있을 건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어리석.
이것도 멋있네요.
어리석.
오, 뭔가 이누야샤 나올 법한 얼굴들이야. 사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일. 카일도 은빛 성광이 있는데 이번에는 더 멋있습니다.
갈기갈기 찢어주지.
야, 옷도 멋있고 카일도, 우와, 이제 무기 든 것도 이게 불 나오고 있고요.
갈기갈기 찢어주지.
와, 대박. 기계단지 코스튬 나락의 파멸자 카일 구입해줍니다. 뾰로롱. 껴볼까요?
갈기갈
뭐야, 갑자기 험악해졌어.
갈기갈기 찢어주지.
험악하다. 험악해졌어요. 오, 근데 멋있긴 하네요. 갑자기 30대. 야, 와, 다 칼에 불이 나. 덤벼볼 테냐? 야,
갈기갈기 어리석.
머리 있었구나. 근데 델론즈 미만잡인가? <laughs>
어리석.
야하. 다음 요일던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요일던전에서 카일을 안 쓰는데 토요일 같은 날에는 좀 많이 때리는 게 좋더라고요. 많이 때릴 수 있는 거를 그냥 상관없이 오늘 코스튬 산 3명을 데려가 볼게요. 카일 원래 뒤에다가 놓는데 그냥 앞에 놓을게요. 그리고 또 샀던 테오도 넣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3명 코스튬 샀으니까 그냥 재미로 가볼게요. 깰 수 있겠죠? 다 깰 수 있었지만. 가자! 골드 벌어보자! 세인부터 시작할게요. 이번에 또 델론즈가 공격을 좀 많이 하죠? 그래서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사라져라.
귀신배기! 그리고 이거 한번 써주자. 죽음의 일격.
죽음을
많이 때리죠? 오케이! 오, 없어졌다. 방어 없어졌어, 방어막. 죽어라! 그 다음에 에이스. 달빛 빼기. 탄력적인 뒤태야. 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 <laughs> 에이스, 뭐야, 저 체력 없어졌어! 태어나고. 태어났는데 죽었어.
오케이. 귀신배기. 그 다음 이거 써볼까요? 이거는 별로 안 때리는데. 변신하자. 델론즈 변신. 파멸의 소나기. 그렇지. 초계되고요. 또 때리자. 사신난무! 야, 많이 때린다. 오, 괜찮은데요? 요일던전 많이 때리는 거 좋다. 토요일날. 바로 때릴게요. 귀신배기. 오, 더 수월해졌어. 여러분들은 코스튬 이번 나락의 파멸자 어떻습니까? 한정이니까 좀 사야겠죠? 칼도 불나는데 사야죠. 아닌가? 하여튼 저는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득일 것 같은데. 한정이니까. 사신의 심판! 가자. 이거 많이 때리겠다. 아, 죽었네? 태호 가자. 흑인 만월참. 죽지마! 가자, 세이. 귀신배기! 왜 안 없어져? 변신해주고요. 바로 없어졌다. 마지막 한 방! 그렇죠. 깔끔하게 토요일 극악 깨줍니다. 근데 확실히 진짜 제가 골랐던 3인방이 멋있는 것 같아요. 린도 좀 이쁘고 좋긴 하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훌륭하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
린도 사야 되나? 린도 좀 안 사기 좀 아쉽긴 한데
제 앞에서 꿇으셔야 합니다.
꾸르셔야 합니다. 눈 보면 나루토 선임 모드요. 사야 되나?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살까요 이거? 린? 또 여러분 오른쪽 상단에 투표하기가 있거든요. 테오,
어리석구나.
카일, 에이스 3명 중에 어떤 게 제일 멋있는지 한번 골라주세요.
어리석.
테오도 멋있고 카일도 멋있고 에이스도 멋있고 고르기 힘들겠다. 그 다음 요일던전 말고 깼으니까 결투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결투장 깨고 그 다음에 우편 읽어드리고, 네, 가볼까요?
이렇게 3인방 고! 가겠지? 이기겠지? 루리를 만났네요. 72점. 1772점. 그리고 여러분, 결투장 제가 별로 안 해서 또 그 영상 좀 영상 찍어봐야겠네요. 오, 델론즈 캐리. 플래티넘 가는 영상 좀 찍어볼게요, 나중에. 흑인 만월참. 일단 지금 히바가 유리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룩이 빛의 방패 한번 써주면 좋을 텐데. 그렇죠, 나이스. 말하는 대로. 흑풍참. 오, 델론즈 관통. 야하. 철새포갑 좋습니다. 오케이, 에이스 죽이고.
장전 완료.
빵야 빵야. 용재의 딜노? 야, 린도 좋아. 그렇죠. 델론즈가 아니라 델론즈 맞죠? 사신의 심판! 악마의 힘. 야, 델론즈. 이럴 때 파멸의 소나기. 소나기 맞아요? 오케이. 사신의 심판! 와우. 이럴 때 그게 필요할 텐데. 근데 쟤 왜 뒤로 가 있을까요? 흑풍참. 이럴 때 챈슬러 있으면 좋을 텐데. 사슬의 무덤! 내려쳐라! 한 번 더 내려쳐라. 이거 위치가 바뀐 거 아니야? 내가 잘못 꼈나? 울부짖는 방패! 챈슬러가 있어야겠다. 때릴 때 불 나온다. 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 아니, 카일 한 번만 더 때려. 카일. 흑풍참. 사신난무. 확실히 세졌다. 근데 제가 잘못 꼈나? 카일이 왜 앞에 있지?
더욱 수행해야.
잠시만요.
뭐야, 나 카일 뭐야, 이쪽에 있는데? 아까 오류였나요? <laughs> 룩을 빼고 챈슬러를 낄까?
영광이 있으리라.
예, 갑시다. 어차피 그 카일에 3번 때리면 내려치는 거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더욱 수행해야.
어린이들
카린, 소생하는 거 싫겠다.
내려주소서.
갑시다. 여러분, 코스튬 새로 나온 거, 나락에 그거 때리면 불 나와요. 어둠의 속삭임. 죽여주고요.
죽음을
죽음의 일격! 야, 델론즈 진짜 너무 세다. 델론즈 무기를 바꿔서 그런지 되게 세진 것 같아요. 처음에 보여드렸죠, 무기. 어떻게 깼는지. 사슬의 무덤! 야, 에이스가 때릴 때가 더 티나네. 안 아파요. 오케이, 델론즈. 보여줘! 울부짖는 방패! 기절샷. 좋아요. 죽여주고. 오케이, 델론즈.
쏠 것이다.
그렇죠. 손쉽게 이겨줍니다. 그다음 우편 한번 여러분 살짝 읽어볼까요? 우편. 리더 바꿀 때도 되지 않았나요? 리더 한번 바꿔볼까? 이런 김에 델론즈 리더 해볼까?
나를 따르라.
공격력 70. 아니면은 테오는?
어리석다.
세인.
섬멸
와, 공격력 140이야? <gasps> 와, 세인 공격력 140이 여러분. 세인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와, 공격력 140?
섬멸 완료.
어떻게 이제 세인은 제 리더입니다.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세븐나이츠가 무서워지고 있어요. 알코 레이디님. 7의 사나이님이 히바님 저는 당신의 팬입니다. 저는 몇 년 동안 히바님의 유튜브를 봐왔습니다. 기승전 친추해주실래요? <laughs> 친추 안 받고 있어요. 손조영장님 꼭 받고 싶어요. 그리고 세븐나이츠 영상 많이 올려주시고 파이팅.
저 팬이에요. 레이드에서 각성 에반이 좋아요. 그럼 에반을 받을까? 여러분 이제 이거 제가 각성 안 했던 거를 뽑으려고 생각 중인데 영상 찍을 거예요. 각성 영웅 선택권에서 이제 에반을 뽑을까 진짜? 레이드를 이제 보여드리기 때문에 레이드용으로 좀 뽑을까 이거. 하여튼 네, 안 뽑았던 각성 영웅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델론즈 각성 영상 보니까 무슨 했던 각성 영상들 막 댓글 있던데. 생방송은 저녁 8시에 하긴 하지만 요즘 생방송 잘 안 하고 있어요. 델론즈 각성 좋나요? 엄청 좋죠. 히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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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히바님 사랑하는 구독자입니다. 요즘 델론즈 각성시켜서 축하해요. 저는 세인 각성 뽑았어요. 흐흐, 히바님, 천사의 결투님 반갑습니다. 각성 만들고 싶은데 추천 좀. 리 있으시고, 저 리 다음에 세인을 만들었을걸요? 니 각성 니아 좋나요? 니아보단 델론즈를 만들어 보세요. 델론즈 엄청 좋아요. 각성 세인 만들었는데 축하 좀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승리님. 그렇죠. 엄청 세다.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디디오 파워님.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저랑 대결해요. 각성 선택해주세요. 영상 찍을 겁니다. 히바 따라 따라 친구 요청 안 받고 있고 방송 많이 올려주세요. 자주 봅시다. 김경선님. 댓글 자주 보는 것 같은데 이분. 저 히바님 팬이에요. 로브로브스님. 안녕하세요. 히바님 영상 나올 때마다 구독하고 있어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시면 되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좋아요 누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엘리샤 나왔어요. 빨리 지우세요. 그리고 이제 우편에 이거 육성세나 장비 소환권이 있거든요. 뽑아볼게요. 속공 아일린창 나이스. 속공이 좀 많이 필요한데 잘 됐네요. 내게서 오늘 신규 코스튬 기간한정 나락의 파멸자 테오
어리석.
에이스 카일. 아, 카일 왜 쓰러져? 깔끔하게 보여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3명을 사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 한 번씩만 누르시고 댓글 쓰시고 구독 누르신 다음에 매일 봅시다. 세븐나이츠 영상 다음에는 그거 각성 선택권이지 않을까 싶네요. 안녕.
오, 갑자기 나이가 더 늘어 보여.
어리석다.
오, 진짜 대박이다, 이번 코스튬.